안녕하세요. 부동산을 소개하는 남자 부소남 부동산TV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자연 경관과 교통, 사업성을 모두 갖춘 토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소개해드리는 토지가 있는 곳은 포천시 가산면 우금리로 4차선 대로에 바로 접하고 있어 노출 효과와 접근성이 매우 뛰어나고 무엇보다 전면으로 펼쳐지는 저수지 view가 있어 탁월한 조망을 자랑하는 위치와 교통 인프라가 어우러진 부동산으로 뛰어난 미래 가치를 지닌 토지며 토지와 함께 매도인께서 약 58평의 상가 건물을 신축해드리는 조건이 되겠습니다. 우리 토지는 남양주시와 포천시를 오가는 길목인 87번 국도변에 있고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 내촌 IC에서 약 10분 거리며 교통량 또한 많은 곳이 되겠습니다. 표시해드리는 지적 경계는 이해를 돕기 위한 개략적인 표시임을 알려드리며 또한 좋은 매물은 타이밍이 중요한데요. 믿을 수 있는 정보를 계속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우리 토지의 용도지역은 농림지역 농업보호구역이고 토지의 면적은 1239제곱미터 약 375평이며 건축 허가 면적 191.42제곱미터 약 58평의 상가 건물을 신축해드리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서 현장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상수도 시설과 토목 공사는 물론 저수지와 잘 어우러지는 경관 중심 설계로 현재 58평 규모의 상가 건물이 신축 중인데요. 소매점으로 허가를 받았으며 건축이 마무리되는 즉시 편의점 등으로 운영을 하실 수 있는 사업 부지며 넉넉하게 설계된 주차 공간 등 부대 조건 또한 잘 갖추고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부동산 매매 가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대로변에 접하고 저수지 경관을 조망하고 있는 약 375평의 토지와 약 58평의 근린생활시설 신축 상가 매매 가격은 13억 1,200만 원이 되겠습니다.
입지와 주변 환경 그리고 사업 가능성까지 모두 갖추고 있는 우리 토지 매물 현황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약 375평의 넓은 면적의 토지와 4차선 대로에 접한 프라임 입지, 약 58평의 근린생활시설 신축 상가와 함께 저수지 조망권 확보로 탁월한 경관과 내촌 IC가 약 10분 거리로 접근성이 매우 우수하며 넉넉한 주차 공간 확보로 드라이브 상권에 최적화된 부동산 매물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전망 좋은 상업용 부지를 찾고 계셨다면 충분한 가치가 있는 우리 부동산을 다시 한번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궁금하시거나 현장 안내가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연락해 주세요. 지금까지 부소남 부동산TV 김소장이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